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
중궁전의 내인여가 아니오. 아, 괜히 할 말이 좀 있어.
무슨 일로 보자셨습니까?
내일 주상전하께서 성인철 대감의 환우를 살피라는 하명을 내리실게요. 대감의 병세가 심해 목숨을 부지하기가 어려울 것이라 들었소.
이런 때 만약 의의 시술로 영부사 대감이 회생을 한다면 사람 살리려고 한 일이 도리어 의한테 화를 불러올 수도 있을 게요. 정세를 바로 살펴야 권세를 지키는 법이요.
송구한 말씀이오나 대감, 저는 의관으로서 병자를 돌보는 책무를 다할 뿐 붕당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저더러 병자와 권세 중 어느 한 가지를 택하라 하신다면 백 번을 물으셔도 병자를 택할 것이고 의관으로서 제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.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
성인철 대감과는 인연이 남다른 자입니다. 처음부터 무리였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전란의 후유증도 어느 정도 수습이 되어가니 난중에 공을 세운 자들에게 공신 책록을 해야겠소. 경에게 이 일을 맡길 것이니 중신들의 공과를 엄밀히 따져 그에 합당한 품계를 내릴 수 있도록 애써주시오. 특히 전란 중에 과인의 환우를 치유하고 종묘사직에 공을 세운 어의 허준을 보국에 초자하시오.
아, 대체 이게 말이나 됩니까? 대감께서 삼등 공신이라뇨.
어디 그뿐인가? 우리 쪽 사람들은 아예 공신책록에서 제외됐네.
대감, 이 사태를 보고만 계실 것입니까? 무슨 대비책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?
허준이를 쳐야지. 허준이는 천첩의 소생이야. 허준이 뒤를 캐보게. 틀어서 먼지 안 나는 자가 있던가?
아무리 뒤져도 약점이 없다. 그럴 리가 있는가?
없으면 만들어야지. 한 사람을 매장시키는 데는 도덕적인 결함을 긁어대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지.
그러고 보니 한 가지가 있습니다.
그게 뭔가?